김민재 없이 오만 같은 팀을 이기지 못하면 애초에 월드컵에 갈 자격조차 없다. 처참한 경기력을 들고 나온 홍명보호에 먼 독일 언론에서 비판하며 한 말입니다. 실제 이날 홍명보호의 경기력은 과거 전형적인 한국 축구를 보는 듯해 많은 비판을 받았습니다. 눈에 쌍심지를 켜고 한국 축구를 지켜본 독일 언론들은 홍명보 감독의 뼈때리는 발언으로 눈길을 끌었습니다. 며칠 전 김민재 선수 부상으로 차출이 불가해진 데 대해 홍명보 감독이 바이에른 뮌헨 구단 관리를 문제 삼자 벌어진 일입니다. 이날 결과나 경기 내용이 좋았다면 홍명보 감독이 팀을 아끼는 마음에 한 발언이라 생각해 공감할 수 있었겠지만 상황은 그 반대였습니다. 정말 홍명보 감독이 그동안 무엇을 준비했는지 의심이 들 정도의 경기력이었습니다. 또 얼마나 선수들 전술에 대한 예리함이 떨어지는지를 그대로 보여주며 자리만 차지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의심을 팬들은 지울 수 없다는 반응입니다. 독일 매체의 뼈때리는 비판과 함께 홍 감독의 어떤 점이 문제로 지적되고 있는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독일 매체 바바리안 풋볼웍스는 지난 20일 한국 대표팀 홍명보 감독은 최근 스타 센터백 김민재가 대표팀에서 빠진 것이 뮌헨 탓이라고 비난하며 클럽 팬덤의 물의를 일으켰다고 보도했습니다. 당초 홍명보 감독은 3월 A매치를 앞두고 수비수 라인에 김민재를 차출했습니다. 그러나 김민재는 이미 독일 리그에서부터 아킬레스건 이상으로 인해 결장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김민재의 아킬레스건 컨디션이 좋지 않다는 것은 일찌감치 알려진 사실입니다. 김민재는 올 시즌 전반기 컵대회와 리그 공식전, A매치 클럽전까지 모두 선발 출격했습니다. 지난해 10월 초 아인트라흐트 프랑크푸르트와의 경기 이후로 왼쪽 아킬레스건의 지속적인 문제를 겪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진통제를 맞으면서 참고 뛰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부상 여파를 피하지 못하고 12일 챔피언스리그 레버쿠젠전을 끝으로 결장했습니다. 이에 따라 자연스럽게 A매치 일정도 나설 수 없게 됐고 김민재의 빈자리는 FC서울 센터백 김주성이 메웠습니다. 이를 두고 홍명보 감독은 김민재는 클럽과 대표팀 모두의 중요한 선수라며 아쉬운 점이 있다면 소속팀에서 예방 차원으로 선수를 보호하지 않은 것이다. 중요한 일정인데 핵심 선수를 빼고 경기에 나서야 했다. 김민재의 부상 위험 신호는 지난해부터 있었다라고 뮌헨을 정면으로 저격했습니다. 홍명보 감독의 인터뷰는 곧장 독일 전역으로 퍼져나갔고 독일 여론은 급격히 악화됐습니다. 독일 축구팬들은 한국이 오만과 요르단을 상대하는데 아픈 김민재까지 뽑을 정도로 애를 먹어야 하는 전력인가? 클럽이 1,700만 유로 약 270억 원의 연봉으로 돈을 더 많이 주고 관리하는데 왜 대표팀에서 징징대고 있느냐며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한국 대표팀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성적도 좋지 못했습니다. 전날 고양종합운동장에서 열린 2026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3차 예선 B조 오만전에서 1대1 무승부를 기록한 것입니다.
한국은 이번 오만전에서 승점 3점을 따내고 25일 요르단전까지 이기면 6월 A매치에 상관없이 월드컵 본선 진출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경기에서 승점을 내지 못하며 3개월을 더 기다려야 하는 신세가 됐습니다. 더 큰 비상은 추가 부상자 발생입니다. 백승호가 전반 38분, 이강인이 후반 38분에 모두 부상으로 쓰러졌습니다. 잔디 상태도 좋지 못해 손흥민의 발이 푹푹 파묻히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황희찬이 선제골을 만들었지만 오만이 맞불을 놨고 한국은 더 이상 추가 득점을 내지 못하고 고개를 돌렸습니다. 바바리안 풋볼웍스는 홍명보 감독을 매우 강도 높게 질타했습니다. 매체는 대표팀 감독이 최고의 선수들을 기용하지 못해서 짜증을 내는 건 이해한다면서도 홍 감독은 불평할 권리가 없다. 김민재의 아킬레스건 문제는 지난해 10월까지 거슬러 가야 한다고 짚었습니다. 이어 김민재 본인이 고통을 견디며 경기를 했다는 여러 보고가 이미 있었다. 그런데 그를 계속 국대에 차출했고 수천 마일을 오가게 했고 비행시간을 늘렸고 몸에 더 많은 스트레스를 준 건 홍명보 본인이다. 차라리 콤파니 감독의 개입조차 없었다면 김민재는 더 큰 부상을 입었을 것이다. 홍명보 스타일은 A매치 두 경기 모두 김민재를 90분 동안 기용했을 테니 말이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매체는 홍 감독은 김민재의 대체를 찾았어야 했다. 하지만 그는 최고의 선수들을 계속 기용하는 것만 고집했고 결국 손흥민, 황희찬 등 한국의 많은 톱급 선수들의 기력을 다 뺏어갔다. 결국 김민재는 홍명보의 저주를 유일하게 피해갔다. 페예노르트의 황인범도 부상으로 결장이 불가피했는데 의심스러운 차출을 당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더 나아가 매체는 지난해 큰 논란이 됐던 한국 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까지 면밀하게 지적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매체는 사실 홍명보 감독은 한국 대표팀을 이끌어서는 안 됐다며 위르겐 클린스만의 재앙 같은 임기 이후 한국은 감독을 찾아 헤맸고 정몽규 회장이 이끄는 한국의 의심스러운 협회 의사결정권자들이 자신의 말을 잘 듣고 눈 감아줄 예스맨을 원한다고 결정했다. 홍명보 감독은 당시 울산 HD를 지도하고 있었고 안 간다고 본인 입으로 얘기했다. 그러나 결국 빵집에서의 비공식적 회담 이후 대표팀으로 달아나며 모든 울산 팬의 등을 찔렀다. 아주 잘 갔다 고 꼬집었습니다. 비판도 비판이지만 한국 축구의 사정을 너무 적나라하게 잘 알고 있다는 점에 국내 팬들도 놀라는 모양새입니다. 국내 팬들은 홍명보 감독이 그동안 준비한 게 뭐냐고 묻습니다. 어느 누가 감독을 해도 지금 이 선수들 데리고 이 정도의 경기를 못하겠느냐는 지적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전술입니다. 상대는 예상대로 강한 한국을 상대로 원정에서 5백으로 잠그고 나왔습니다. 홍명보 감독의 전술은 역시 90년대 축구에 머물러 있는 듯 보였습니다. 선수들은 U자형 빌드업으로 돌리다 뻥축구를 하고 있었습니다. 상대가 수비 간격을 좁히고 나오니 중간 미들 전개를 건너뛰고 전방으로 공을 넣어주는 방법밖에 없었습니다.
홍명보 호에선 선수들이 과감하게 돌파할 수 있는 분위기도 아닌 듯 보여 답답한 볼 돌리기만 할 뿐이었습니다. 우리 선수들 중에 볼 소유를 하면서 침투 패스를 넣어줄 수 있는 선수가 이강인과 황인범밖에 없다는 것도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 선수들 모두 부상이나 제 컨디션이 아니어서 나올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전반 41분 이강인이 투입되기 전까지 한국의 슈팅이 0이었다는 점은 이를 반영합니다. 이강인이 들어와 전방 침투 패스를 하자마자 황희찬이 골을 넣을 수 있었습니다. 이 주요 선수들이 없을 때 상대 수비를 뚫을 수 있는 패턴이 있어야 하는데 이런 게 없었습니다. 보이는 패스로 공간을 찾다 보니 상대는 끌려나오지 않았고 볼을 중앙에 넣어주면 둘러싸여 볼을 뺏기는 상황이 계속 연출됐습니다. 두 번째는 선수 배치입니다. 오른발을 쓰는 황희찬이 오른쪽에, 왼발을 쓰는 이재성이 왼쪽에 배치되다 보니 선수들이 주발로 볼을 받고 볼 수 있는 시야가 좁아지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주발과는 반대쪽에 배치돼야 선수들이 볼을 받고 각이 넓어져 원터치 패스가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볼을 접어 슈팅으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선수 배치에서도 실패한 이유입니다. 한국에 온 지 하루 이틀 된 해외파 선수들이 시차 적응도 되지 않은 상황에서 경기에 뛰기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K리그 우수 자원들 위주로 경기를 풀어가다가 후반에 해외파들을 투입해서 용병술 같은 용병술을 구사해야 하지만 홍명보 감독이 이 정도 배짱은 없는 듯 보입니다. 결국 김민재 부상 이슈로 외부에서 많은 비판을 받고 있지만 정작 대표팀 선수들이 줄 부상을 당해 부상관리도 도마에 오르는 상황입니다. 황인범이 부상 조짐이 있어서 백승호가 대체자로 나왔지만 최근 리그에서 많이 뛴 상황이라 과부하 걸려 부상당했고 이강인 마저 부상으로 아웃된 상황입니다. 팬들이 더욱 화가 나는 건 이렇게 좋은 선수들을 데리고도 이 정도의 경기력밖에 보여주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사실 12년 전과 지금의 모습이 하나도 변한 게 없어 보입니다. 당시에도 중원에서 두세 번 패스가 오가면 고립됐고 지공시에도 횡패스만 오가다 결국 90분 내내 두세 번의 찬스가 다였습니다. 과거의 경험이 누적되어 더 나은 경기력을 보여주겠다던 말은 그냥 말뿐인가 봅니다. 홍명보 감독은 경기 후 기가 막힌 대답을 내놓습니다. 우리 수비수들은 문제가 없었다. 수비 불안 우려에 대해 애써 위안을 삼은 말입니다. 그러면서도 경기력에 대해서는 인정했습니다. 오늘 경기는 최종 예선에 돌입한 뒤 가장 좋지 않은 경기력을 나타냈던 경기라고 말입니다. 요르단전에서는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을까요? 이상 SionTV였습니다.